어, 또 시작이군. 보트, 당장 음식 내와.
지금 갑니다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 으아, 아, 이런, 죄송합니다. 저주받은 팔이라 마법사를 건드렸더니 마법에 걸려서 팔이 제멋대로 움직이네요. 녹서스에선 아무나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요.
그런가.
보트, 접시 갖고 와, 이 굼벵이 같은 녀석아.
오, 젠장! 아우! 오, 젠장!
보트, 엘루크 우유 가져와.
아우, 죄송합니다. 잠시 기다리세요. 아, 팔 조심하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저주받았어요. 비스켓이랑 우유 추가요. 금방 갖다 드릴게요. 어허, 식은 수프를 좀 데워드릴까요?
괜찮네, 보트. 먹는 건 나중으로 하지. 고생한 대가야.
어, 어,
누가 가져가기 전에 얼른 챙기라고.
네, 그러죠. 감사합니다.
보트, 좋아. 이건 네 빚을 갚는 데 쓰면 되겠고. 네가 그동안 깨트린 접시만 해도 얼만 줄 알아?
뭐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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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!
어딜 가려고? 반갑군, 보트. 나도 한땐 죄수였어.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림자군도에 묶인 망령이었지. 하, 어림도 없다! 약해 빠진 인간들 같은, 이제 난 자유야. 뭐든 할 수 있지.
비켜, 보트!
오, 이런.
자, 이거 받아, 보트. 잘 챙겨두라고.
잠깐, 우린 친구야. 그새 다 잊은 거야? 지금까진 장난친 거였어. 친구끼리 웃자고 한 거라고. <laughs> 보트, 그렇지?
누군가는 주고 누군 받기 마련. 그런 것이 바로 거래의 이치지. 네 저주는 이놈에게.
이득이라는 고명.
자유를 원했던 거 아닌가, 보트? 이제 그 저주받은 팔 때문에 고통받지 않아도 돼.
정말 가능한가요?
명심하라고, 보트. 생명의 죽음이 죽은 다음엔 내가 오거든.
채찍은 신경 쓰지 마. 친구끼리 장난치는 거니까. <laughs>
<laughs>